Gracias, gracias. Y luego ya el código que sea.
아, 오케이.
가자.
뭐야, 꼴찌로 나온 거야?
중간에 난기류 심했는데 어땠어?
나 진짜 무서웠어.
진짜 무서웠어?
어, 나 진짜 다, 사, 나 여보 옆으로 가려고 했었어.
<laughs> 진짜?
진짜 완전 무서웠어.
호동.
아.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점심입니다.
<laughs>
저희는 모로코에서 스페인으로 다시 넘어왔고, 역시 유럽이 여행하기 참 좋아. <laughs>
저희가 또 말라가 숙소를 좀 번화가 근처로 잘 구해가지고 이제 오늘은 말라가 이쪽 번화가랑 조금만 더 걸어가면은 저쪽에 해변가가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해변가도 같이 한번 둘러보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한번 말라가 곳곳을 한번 탐험을 해봅시다.
네.
말라가는 근데 진짜 달라.
약간 부산 느낌이랄까?
어, 맞아.
그지 그지? 되게 번화가인데 또 해변가가 있어서 그런지 약간 막 휴양지 느낌도 나고, 그리고 골목이 너무 예뻐요.
맞아, 맞아. 골목이 진짜 약간 이쪽 보면은 뒤에, 뒤에도 한번 보여줄게.
어. 아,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쪽은 앞에서 호객행위라고 하나?
어. 어.
호객행위를 하시네. <laughs> 어.
그치? 야,
점심시간이라고 하는지 사람이 아주 북적북적하네.
빠글빠글하구만.
어. 와.
약간 남프랑스 그 소도시 여행하는 그 느낌?
어.
여기가 말라가의 어, 가장 중심인 것 같아요.
메인 광장인 것 같아.
어,
어? 오렌지.
어, 오렌지다, 오렌지.
오렌지 나무.
말라가 진짜 이쁘다. 이게 찾아보니까 말라가가 스페인에서도 엄청나게 유명한 휴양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도 많고 호객행위가 있는 거구나.
어, 그니까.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또 가는 단골집이 하나 있지. <laughs>
<laughs> 두 번 갔으면 단골입니다.
어, 두 번 가면 단골이지.
<laughs>
<laughs> 와, 승마도 있네.
대박.
그라시아스.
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네 가지 맛에 이게 사 점 오 유로인 거예요. 맞죠?
음, 진짜 싸다.
와, 진하다.
나 먹어볼게. 음,
어때?
아, 진짜 달다.
음.
아, 달어 인생.
음. 어, 그만 하려고 했는데 지금.
<laughs>
인생 참 달다.
인생 달다.
행복 어디 멀리 없어. 음.
이런 게 행복이지.
이게 행복이지.
음.
젤라또 하나 사서 둘이 나눠 먹고. 너무 좋다. 저희는 이제 여기서 걸어서 한 오 분, 십 분만 가면은 해변가가 나오거든요. 이제 해변가를 한번 가보려고요. 더 늦기 전에 해변가 구경 좀 하자.
음. 어제는 좀 뜨거웠는데 오늘은 좀 구름 껴 있어가지고 돌아다니기 좋다.
어. 응.
난 도시에 이렇게 야자수 있는 도시가 좋더라.
응. 그지?
음.
Like 제주도?
<laughs> Like 제주도.
<laughs> 여기는 되게 신기하게 신호등에 저기 빨간불일 때 시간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오십오 초 기다려야 되네.
어, 지금 오십삼 초 기다리면은 이제 초록불이 켜지나 보다.
음. 그치?
어, 신기하다. 빨간불 시간 나오는 건 또 처음 보네.
맞아 맞아.
응.
여기가 약간 어디라고 해야지 여기는? 해변가?
약간 여기 그냥 진짜 휴양지 같다.
어, 해변 가는 길인데 어제 한번 왔었는데 저쪽에 배가 또 있네요.
어.
여기 크루즈선이 들어올 정도면은 꽤 깊나 본데?
와, 이거 근데 엄청 크다.
그지?
마켓같이 이렇게 되어 있네.
어, 이게 작은 마켓도 있네요. 가는 길에.
보면 사고 싶어. 와, 이건 진짜 이쁘다, 여기 건.
와, 아기자기 해가지고, 그지?
와, 이런 건 진짜 이쁘다.
<clears throat> 항상 가자.
아, 나 사고 싶어, 여보야. 어? 사고 싶다.
항상 하는 말이지만 한국으로 바로 왔으면 샀다. <laughs> 아, 진짜다.
진짜예요. 변명 아니고 진짜 사고 싶은 거 너무 많은데 이거 참는 게 너무 힘들어.
어. 나중에 우리도 크루즈 한번 타보자.
이비자 갈 때 샀잖아.
아, 맞다. 이비자 갈 때 한번 탔다. 방이 없긴 했지만.
어.
와, 꽃냄새 장난 아니다 여기.
Let's go.
Let's go.
어, 이쁘네.
와, 진짜 야자수가 있어 이렇게. 그지?
이 야자수 나무가 있으면은 괜히 진짜 약간 휴양하러 가는 느낌이잖아.
맞아.
그래서 기분이 좋은가 봐.
음, 날씨 막 뜨거운 나라에다가 나는 오기 전까지 말라가가 해변가인지 몰랐거든.
응, 응. 어.
근데 와보니까 괜찮네. 진짜 딱 스페인 사람들이 휴양하러 많이 올 것 같아.
어, 이거 좋다, 이쪽은. 시내랑 또 완전 다르다.
그치?
응.
진짜 여유롭고 진짜 좋다.
좋. 아,
<laughs> 좋다.
좋다.
뭔가 지금까지 갔던 도시들 중에 남프랑스랑 남쪽 스페인이 참 좋은 것 같아.
응. 응. 아, 남쪽은 다 좋은가 봐.
그치?
응.
그래서 우리가 사우스 코리아잖아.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비가 막 쏟아져가지고.
마른 하늘에 갑자기 비가.
어. 그래서 잠깐 음료수도 좀 마시고 이렇게 생각보다 좀 구경할 만한 데가 많더라고요. 잠시 구경 좀 하면서 비를 피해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가의 해변입니다.
말라가의 해수욕장입니다요.
오, 오, 뭐야? 헉?
장난 아니죠 여기.
어, 저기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여기. 날씨는 약간 흐리지만 그래도 선선하니 너무 좋습니다.
아, 뭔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좋은데?
그치?
어.
<laughs>
큰일 날 뻔! <laughs>
큰일 날 뻔.
<laughs>
비가 갑자기 많이 오고 있습니다. 우산을 가지고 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가져왔는데, 근데 이 정도 어, 귀찮더라.
솔직히 올라가기 싫었지? <laughs> 나보고 운동할 겸 나보고 올라갔다 오라고 했잖아, 그치?
<laughs> 어. 여보 싫어 그랬잖아. <laughs> 원래 이 정도 비는 맞아도 돼.
<laughs> 그래?
음.
오, 좀, 좀, 좀 와요. 시내로 돌아오니까 비가 딱 그쳤다, 여보야.
음.
여기가 너무 예쁘단 말이야, 이 건물이랑.
야자사람 이렇게 있고.
어. 예뻐. 다시 시내로 다시 돌아가, 돌아가러?
절로 갈까?
어, 어디로 갈까요?
어, 절로 가보자.
네? 새야? 새?
새소리인 것 같은데?
아, 진짜?
와, 우리나라 그 정자에서 어르신들 장기 두듯이 여기는 체스를 한다 이렇게.
어. 멋있다, 근데.
<laughs>
결국.
오랜만에 쇼핑을 했습니다.
결국 득템을 했습니다.
음.
오랜만에 또 쇼핑을 하니 기분이 좋네요.
<laughs> 좀 오래된 옷들도 버리고 조금씩 바꿔갈 때가 되긴 했어.
<laughs> 맞아. 어, 어. 이게 저희가 배낭을 메고 떠나왔잖아요. 그래서 사실 막 예쁜 옷을 많이 못 사는데 그래도 종종 이렇게 옷을 사서 전에 있던 옷은 버리고 이제 새로 산 옷을 채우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맞아. 맞습니다.
근데 여보에 비하면 내가 너무 자주 사는 것 같지만 <laughs> 여보는 옷을 안 사? 여보 안 사잖아.
음, 나는 괜찮아. 난 이거 하나면 돼. 나 이거 이천십칠 년에 사가지고 지금까지 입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십 년, 십 년 채우고 버려야지. <laughs> 좋아.
어? 와, 근데 멋있다, 그치?
진짜 멋있다.
이 가로등이 되게 예쁜 것 같아. 이, 이 거리에 항상 그 밑에 꽃이 있어.
그치? 맞아. 저기 성당도 멋있다.
뭐야, 이거?
뭐야?
앉아도 되는 거야?
앉아봐, 앉아봐.
오, 튼튼한데.
네.
<laughs> 튼튼한데.
<laughs> 어,
말라가 대성당인가요?
여기가 되게 유명한 것 같아.
어. 뭔데, 그래서?
어, 몰라, 몰라. 아, 멋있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 앞에 이렇게 광장도 있고.
여기가 대성당이래요.
아, 대성당이야?
네.
아, 네, 성당이 참 많아.
멋있어. 그치?
어.
정각 여덟 시인데 여덟 시 맞춰서 오!
와, 여기도 종이치네, 여기도.
여덟 시를 알리는 종소리.
가보자. 여기 약간 느낌이 그 브뤼셀이랑 좀 비슷하다.
어.
그지?
어! 약간.
약간 느낌이.
약간. 근데 브뤼셀이 조금 더 앤티크하다.
맞아.
여기는 좀 더 세련됐어. 내 주변에서 스페인 좋다고 했던 친구들이 다 약간 소도시 얘기 많이 했거든?
아, 진짜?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음, 그치.
말라가 너무 좋다. 응.
또 사람 많다.
우와, 저기 봐봐. 저 위에 불빛 보여? 저거?
어.
와, 너무 예쁘다.
와, 밤에 나오니까 또 이렇게 예쁘네. 말라가 느낌 진짜 좋다.
그치?
어.
아, 진짜 너무 좋다.
맞아.
밤이 좀 더 막 반짝반짝하고 북적북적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응. 근데 그 여기 말라가 보니까 저희 나이 또래보다도 약간 어르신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 많으신데 이게 진짜 여기가 확실히 휴양도시긴 한가 봐.
어. 음,
그래서 다 이쪽으로 그냥 이렇게 휴가 즐기고 휴양 즐기시러 오시는 어르신들이 많은 것 같아.
음. 맞아.
사람도 그렇고 도시 자체가 되게 여유로워요.
맞아.
음, 우리도 그렇게 살자.
아, 그럼 한국의 휴양도시는 어디가 있을까?
한국은 이제 부산, 그리고 뭐 제주도.
부산, 제주도. 아, 예쁘다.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걸어만 다녀도 힐링이 된달까?
음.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치, 선선하니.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
어,
밤 되니까 사람 진짜 많다.
그치.
응.
여기도. 아, 근데 말라가는, 뭐 말라가뿐만 아니라 유럽 이쁜 도시들은 가로등이 약간 되게 <laughs> 가로등이 약간 되게 이렇게 주황주황하다.
응. 응. <laughs> 맞아.
우리나라도 주황색인데 왜 느낌이 다르지?
건물도 다르고 이 주황 색깔의 그게 좀 다른가?
그치?
<laughs> 어.
아, 오늘 말라가도 진짜 좋았다. 어.
저희는 이제 말라가를 마무리하고 이제 세비야를 갔다가 그리고 저희는 이제 포르투갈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응. 응. 이제 말라가, 세비야, 포르투, 그리고 마드리드를 거쳐가지고 벌써 이제 유럽 여행의 슬슬 마무리가 딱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쵸?
어.
네, 이제 유럽 여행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음, 와, 벌써 삼 개월이나 지났어. 시간 진짜 빠르다.
그치?
음.
이게 처음에는 시간이 되게 안 갔거든요. 근데 한 진짜 삼 개월 차에 접어들면서 시간이 진짜 빨리 갔어.
맞아.
음.
맞아, 맞아.
어쨌든 저희의 오늘 말라가 영상은 여기까지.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내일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안녕!
음. 안녕.